20년도 수능특강 영어 13강의 8번 순서 문제입니다. 여기도 답부터 먼저 맞춰볼게요. The Sand Art Toy. 소재는 모래 예술 장난감이라고 하는데 그냥 장난감으로 할게요. 알겠죠? 장난감. 근데 나중에 읽어보셨으면 알겠지만 여기 장난감에 대한 언급 하나도 안 나와요. 밑에. 그렇기 때문에 Natural builders use a similar technique이니까 위에 있는 거 비슷하게 건물에다 적용시키겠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보시면은요. Build rammed earth walls니까요. 흙 다진 벽을 만든대요. 이해됐습니까? 장난감에서 이제 모래 장난감에서 이번에 아예 모래 벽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럼 rammed earth walls가 반드시는 아니지만 B에 있는 rammed earth walls로 갈 확률이 나쁘지 않죠. 있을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여기 보시면 to make a wall like this 이런 식으로 벽을 만들려면 이라는 건 벽에 만드는 순서를 얘기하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예요? Is built into the form이니까 만들어지는데 형태 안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이해됐어요? 근데 A가 조금 애매했지만 to make it more attractive는 어쨌든 추가적으로 더한다라는 거고요. 그 뒤에를 보는 게 더 좋아요. Once요. 일단 the earth is in the form이니까 흙이 형태를 잡으면 이라는 거 다 만들었다는 소리죠. 그렇죠? 그럼 과정이 아니라 완성인 거죠. 그렇죠? 그럼 뭐예요? 과정인 B가 먼저 나오는 거는 맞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C, B, A로 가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한번 가볼게요. Have you ever played? 가지고 논 적이 있으십니까? 모래 장난감을요. 근데 그 모래 장난감에서는요, 뭐예요? You, 당신은 pour, 붓는데요. Colored sand니까 색이 들어있는 모래를 into empty plastic frames니까 텅 빈 플라스틱 틀로 붓고요. 또는 병으로 붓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One layer at a time이니까 한 번에 한 층씩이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make pretty designs and patterns니까 아름다운 디자인이랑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래서 간혹 가다가 어떤 그 어느 나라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모래를 유리병 안에다가 예쁜 예술작품 되게 예쁘잖아요. 그렇죠? 그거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면 그런 모래 장난감과 마찬가지로 자연의 건축가는 사용하는데 비슷한 기술을 사용한대요. But 하지만 on a much larger scale니까 훨씬 커다란 거죠. 유리병 정도가 아니에요. 이건 플라스틱 틀 정도가 아니에요. 그리고요, 그들이 만들 때죠. 흙으로 다져진 벽을 만들어질 때 그 비슷한 기술을 사용한대요. 그렇죠?
A single wall of this type, 이러한 형태의 단 하나의 벽은 is often used, 자주 사용되어져요. As an accent piece in a naturally built house니까요. 자연에 의해서 자연 재료로 만들어진 집에 accent니까 여기서 특별한 효과를 강조하는 효과로 그냥 기둥 하나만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 나머지는 평범한 기둥을 만들어도 하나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예요? 다 흙다짐 벽들이 are often made of layers of red, orange, yellow, brown, and cream colored earth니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형형색색의 흙으로 만들어진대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그 벽을 이런 식으로, 즉 형형색색의 벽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first 우선 a frame, 틀, 즉 a formwork이, 그쵸? 틀이 is built, 지어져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는요, next, 여기 다 단계 얘기하고 있는 거죠. first, next, 그렇죠? A damp mixture of sand, 젖은 흙의 혼합물이, 그리고 gravel, 그러니까 모래, 자갈, 그 다음에 진흙의 혼합물이 is poured into the form이니까 그 거푸집 틀 안으로 들어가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To make it more attractive, 그걸 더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the different layers, 다른 층들이 might be colored, 색깔이 입혀질 수 있을 거래요. With natural pigments니까 자연 색소로요. 그렇죠? 요게 조금 헷갈리게 만든 건데 지금 과정 안에서 거의 마무리 과정으로 다 만들긴 했는데 만약 기호에 따라서 색조를 더 더할 수 있어, 층을 더 나눌 수 있어, 이 얘기밖에 안 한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일단은 흙이 다 형태가 잡히고 나면, 즉 벽이 다 만들어지고 나면 it is, 그 흙벽은 packed down, 눌리는 거죠. 그렇죠? 뭐 하기 위해서요? To compress니까 압축시키기 위해서 눌려진다라는 거예요. 그 흙을 압축시키고 그 다음에 make it stick together, 함께 붙어 있도록 하는 건데 뭐처럼요? As a solid wall니까 딱딱한 아주 굳은 벽으로 붙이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압축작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요, CBA였던 5번이 답이 다 됐네요. 그렇죠?